네, 이렇게 해서 나리타 공항에서 웰컴스이카 교통카드 구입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밑, 어, 위에 있는 이 그린 스이카, 녹색 스이카 카드는 제이알역 자동 발매기에서 구입할 수 있고 여기 나리타 공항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나리타 공항 이 터미널 지하 일 층 철도 타는 곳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지하 일 층 철도 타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에서 웰컴스이카 교통카드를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자동 발매기가 있는데요. 자동 발매기가 있는 쪽으로 가볼까요? 제이알 전철 타는 곳에 있습니다. 어, 저기 앞에 보이네요. 여기 공항 제이 빌딩역, 나리타 공항 이 터미널, 삼 터미널역으로 왔는데요. 여기 왼쪽은 케이세이선 전철 타는 곳이고 여기 오른쪽이 제이알선 전철 타는 곳인데 제이알선 전철 타는 곳 쪽에 웰컴스이카 교통카드 자동 판매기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웰컴스이카 교통카드 자동 발매기가 있고 일반 녹색 스이카, 펭귄 그림이 있는 녹색 스이카를 구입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어, 이 카드죠. 이 카드는 여기 제이알역 자동 판매기에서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검정색, 네, 왼쪽에 있는 여기 발매기에서 이 녹색 스이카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웰컴스이카 카드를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어른용 카드죠. 동의.
원하는 충전 금액을 선택해 주세요.
천엔.
돈이나 신용카드를 넣으십시오.
여기서는 신용카드 결제도 가능한데요. 제가 트래블 월렛 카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 중입니다. 카드를 받아주세요. 현재 발관 중입니다.
네, 영수증이 나왔고요. 카드도 정상적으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두고 가시는 물건이 없도록 주의하세요.
네, 웰컴스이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영수증도 나왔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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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네, 이렇게 해서 트래블 월렛 카드로 신용카드로 결제를 해서 웰컴스이카 교통카드 구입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네, 참고로 나리타 공항에서 파스모 교통카드를 구입하려고 할 때는 케이세이 인포메이션 센터에서 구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도쿄 시내로 이동해서 도쿄 지하철역 자동 발매기에서 구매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웰컴스이카 교통카드를 사용해서 편의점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밖이 너무 더워요. 자, 뭐를 마실까요? 아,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음, 커피를 마실까? 커피가 여기 있네요. 코코아, 지난번에 마셨던 코포, 코코아. 어, 조이풀 망고 얼그레이 티 라떼. 어, 이것도 괜찮겠다. 이거 하나 마실까? 음, 이백삼십육 점 오이 엔. 장바구니를 들고 아까 봤던 어디 갔냐? 네, 이 조이풀 망고 얼그레이 티 라떼. 어, 이거 하나 넣고, 어, 노무 카페 오레 제리. 어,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이것도 하나 할까? 음, 네. 으쌰. 자, 두 개. 이거는 이백삼 점 공사 엔. 두 개를 했는데요. 또 가볼까요? 보자, 보자, 보자. 뭐가 좋을까? 콜라, 제가 또 콜라를 항상 마시는데, 콜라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 여기 있네요. 백십팔 점 팔공 엔. 음, 콜라는 다음에 사도록 하죠. 자, 그럼 이렇게 두 개를 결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계산대가 셀프 계산대로 가볼까요? 네, 셀프 레지, 셀프 계산대가 여기 있습니다.
자, 점원이 따로 없는 셀프 계산대에서 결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비닐봉지, 여기 비닐봉지가 있는데요. 비닐봉지, plastic bag. 비닐봉지가 필요하면 yes. 네, 한 장 할까요?
レジ袋のバーコードをスキャンしてください。
그러면은 비닐봉투 바코드를 스캔하라고 하네요. 이거. 네, 비닐봉투 바코드를 스캔합니다.
さんえんです。
네, 삼 엔. 그리고
ひゃくはちじゅうはちえんです。
그리고
にひゃくじゅうきゅうえんです。
이렇게 해서 사백사십이 엔입니다. 자, 오시하라이에.
合計がさんてん、金額がよんひゃくよんじゅうにえんです。
그러면 여기에서 저는 교통카드로 할 거니까 여기 Transportation 아이씨 card.
お支払い方法をお 選びください。タッチ音が鳴るまで電子マネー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
그러면 여기 네, 이 부분에 아이씨 카드를 갖다 대면 됩니다. 여기 있네요. 이렇게. 자,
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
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웰컴 스이카 카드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아, 웰컴 스이카 카드 결제가 아니죠. 웰컴 스이카 카드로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이번에는 편의점에서 이 웰컴 스이카 교통카드를 사용해서 물건을 구입하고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셀프 계산대 말고 점원이 있는 계산대로 가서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물을 한 병 구입할까요? 백팔 엔이네요. 물 구입을 하겠습니다. 네. 물을 갖고 점원이 있는 계산대로 가겠습니다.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
あの、スイカカードです。
タッチ音が鳴るまで電子マネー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
어.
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
네, 터치 한 번으로 결제를 마쳤습니다.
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점원에게 이 카드를 보여주면 됩니다. 자, 그럼 웰컴 스이카 카드를 사용해서 여기 자판기에서 음료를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마실 거를 선택해 주세요.
육십 엔이요.
네. 그렇지. 누르고 그 다음에 교통카드를 태그.
저도 그거 알아요.
아, 여기다. 네, 나왔습니다.
제 거 봐.
꺼내세요.
아빠.
육십 엔짜리 저도 똑같은 이거 똑같은 거요.
응, 한 개 더. 자, 눌러주세요. 하나 더.
탄산 맞는데요?
야, 탄산 맞아?
네.
어, 했어? 자, 태그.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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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웰컴스이카 카드 잔액으로 자판기에서 음료 구입을 완료했습니다. 웰컴스이카 교통카드를 사용해서 도쿄 버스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쿄에서 노선버스를 탈 때는 앞문으로 타고 뒷문으로 내리는 방식입니다. 앞문으로 탈 때 교통카드를 태그하거나 현금으로 직접 요금을 내면 되고, contactless 교통카드, 트래블 월렛과 같은 contactless 교통카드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 버스에서는, 이 버스는 지브리 미술관 순환버스입니다. 네, 여기 타면서 교통카드를 태그합니다. 네, 요금이 나오죠. 요금을 확인하고, 네, 안으로, 아, 사람이 꽉 찼네요. 여기 앞에 앉을까요? 네, 이 버스 요금은 이백삼십 엔이네요. 웰컴스이카 카드로 지브리 미술관 순환버스 탑승을 완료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도쿄 시내버스 요금은 이백십 엔입니다. 네, 이제 내릴 차례가 되었습니다. 내릴 때는 앞문으로 내리지 않고 뒷문으로 내립니다. 물론 내릴 때 이 교통카드를 태그할 필요는 없고 그냥 내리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교통카드 찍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이 카드를 찍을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웰컴스이카 교통카드로 도쿄 버스 탑승을 완료했습니다. 이 버스는 지브리 미술관 순환 버스입니다. 요금은 이백삼십 엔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웰컴스이카 카드에 현금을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도쿄 메트로 지하철역 승차권 자동 발매기인데요. 여기에서 한국어, 여기에서 충전, 카드를 카드 투입구에 투입합니다.
현재 카드 잔액은 천 엔인데요. 여기 보면 천 엔, 이천 엔, 삼천 엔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고, 도쿄 메트로 지하철역에서는, 아이고 계속할게요. 도쿄 메트로 지하철역에서는 십 엔 단위 충전도 가능합니다. 십 엔 단위.
충전 금액을 입력하시고 마지막에 충전 개시 버튼을 터치하십시오.
그럼 여기서 예를 들면 뭐 팔백칠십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원하는 금액을 눌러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십 엔을 해보겠습니다. 십 엔 충전 개시, 영수증 발급.
현금을 투입하십시오. 영수증을 원하실 때는 영수증 버튼을 터치하십시오.
십 엔 동전 하나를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천 엔을 넣으면 구백구십 엔이 거스름돈으로 나오겠죠. 아이고 계속할게요. 오백 엔을 넣으면 사백구십 엔이 나올 것이고 거스름돈이 나오니까 딱 맞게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십 엔을 넣었습니다.
지금 충전 중입니다. 잊지 마시고 받으십시오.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잔액이 천십 엔이 되었습니다.
잊지 마시고 받으십시오.
카드와 영수증을 회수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웰컴 스이카 카드 충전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제이알 전철역 승차권 자동 발매기에 있는 아이씨카드 충전기에서 웰컴 스이카 카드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카드를 트레이에 올려놓아 주세요.
네, 여기 카드를 트레이에 올려놓고 현재 잔액은 육십팔 엔입니다. 이렇게 잔액 확인을 일단 할 수 있고 여기 이력 표시 인쇄도 가능합니다. 저는 천 엔을 충전하겠습니다. 영수증 발행.
ご希望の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
네, 여기, 어, 여기네요. 여기 투입을 하겠습니다.
処理中です。 현재 인쇄 중입니다. 카드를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이 나왔습니다.
ご希望のボタンを 押してください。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웰컴 스이카 카드 제이알 전철역에서 충전을 완료했습니다.
処理 中です。カードを動かさないでください。チャージが完了しました。
잔액 확인도 했습니다. 잔액 확인을 해서 인쇄를 해볼까요? 사용 내역을 네, 한국어를 누르고
ご希望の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カードを動かさないでください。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여기 이력 인쇄.
カードを動かさない。チャージが完了しました。
그러면 이렇게 인쇄되어서 사용 내역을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お取り忘れに ご注意ください。
네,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 오케이.
스마트폰에서 웰컴 스이카 카드 잔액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글 플레이에서 스이카 잔액 확인, 스이카 잔액 확인 검색을 해서 두 개를 설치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 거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뒷면에 카드를 갖다 대면, 네, 아이고, 광고, 광고는 넘어가고, 네, 이렇게 확인이 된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잔액은 오백육십팔 엔입니다. 물론 다른 카드도 할 수 있죠. 여기 스이카 카드, 네, 삼백삼십구 엔, 파스모 카드 육백구십 엔, 이렇게 편리하게 잔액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다른 앱으로 해볼까요? 이 앱을 켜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전에 이렇게 잔액 확인을 했던 내역이 있고요. 읽기 뒷면에 어, 이 앱은 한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국어로 설명이 나옵니다. 자, 뒷면에 터치. 네, 동일하게 오백육십팔 엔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카드도 당연히 되겠죠. 스이카 카드 삼백삼십구 엔, 파스모 카드 육백구십 엔. 네, 이렇게 편리하게 스마트폰에서 잔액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기본 모드, 엔에프씨를 기본 모드로 켜놔야 합니다. 잔액 확인 완료! 에이티엠기에서 웰컴 스이카 교통카드 충전 그리고 잔액 확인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븐은행 에이티엠기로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교통카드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오네요. 확인이 가능한 거죠. 충전 가능하고. 자, 여기 보면 아이씨카드, 그리고 여기 또 아이씨카드. 그러면 여기 위에 올려주세요. 카드를 올려놨습니다. 그럼 이렇게 충전과 잔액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충전을 눌러볼까요? 차지. 그러면 천 엔부터 만 엔, 천, 이천, 삼천, 사천, 오천, 만 엔까지 있고 천 엔 단위로 이렇게 숫자 키패드를 눌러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천 엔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충전이 가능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カードまたは携帯電話をお取りく
이어서 잔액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아이씨 카드를 누르고 또 아이씨 카드를 누르고 카드를 여기 위에 올려놔야겠죠? 여기에서 잔액 확인. 네, 현재는 영 엔이 있습니다. 웰컴 스이카 카드는 보증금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어, 잔액을 다 사용하고 버려도 되고 기념으로 가지고 가도 되겠습니다. 종료. 유효기간이 이십팔 일이죠. 웰컴 스이카 카드 사용을 다 마쳤습니다. 이 웰컴 스이카 카드에는 밑에 있는 녹색 스이카 카드처럼 보증금 오백 엔이 있는 것이 아니고 유효기간 이십팔 일 동안 유효기간 안에 사용하고 버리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물론 기념으로 가지고 있어도 상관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 웰컴 스이카 카드는 사용을 마친 후에 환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대로 가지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잔액을 영 엔에 가깝게 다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스이카 환불기계에서는 여기 나리타공항 이 터미널역에 있는 제이알 스이카 refund 환불기계에서는 아래쪽에 있는 일반 녹색 스이카, 무기명식 녹색 스이카 카드, 펭귄 그림이 있는 이 카드 환불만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 스이카 환불금 기계에서 정말로 안 되는지 한번 넣어 볼게요. 아, 일단 한국어를 누르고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동의 넣어볼까요?
서비스 이용 불가.
네, 서비스 이용 불가라고 나옵니다.
역 관계자에게 문의하십시오.